집안에 혹시 돈이 마르지 않는 샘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단돈 1,000원짜리 생수 한 병으로 여러분 가정에 재물운이 폭포수처럼 쏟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열심히 일하는데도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고 손가락 사이로 모래알처럼 빠져나간다고 한숨 쉬십니다. 월급은 통장을 잠시 스쳐갈 뿐이고 예상치 못한 지출은 왜 이렇게 끊이지 않는지 답답하시죠. 그 모든 문제의 해답이 바로 여러분 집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집안 어딘가에서 재물운이 조금씩 새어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새는 구멍을 완벽하게 막고 잠자고 있던 돈복을 깨워 여러분의 통장을 살찌우는 아주 간단하고도 강력한 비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 재물의 기운이 여러분 쪽으로 직접 흘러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댓글에 금전운 받아가요 라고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재물운이 열릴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 집은 돈이 잘 모이지 않고 자꾸만 흩어지는 걸까요? 정말 열심히 사는데, 남들보다 더 아끼고 노력하는데도 왜 경제적으로 나아지지 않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집안에 재물의 흐름이 멈춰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맑은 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강가에는 물고기들이 모여들고 주변에는 푸른 초목이 무성하게 자라납니다. 생명이 넘치죠. 하지만 물이 고여 썩어버린 웅덩이에는 어떤 생명도 살 수 없습니다. 돈도 똑같습니다. 돈은 흐르는 기운을 좋아합니다. 돈이 잘 흘러야 새로운 기회가 생기고 거래가 활발해지며 현금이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집안의 기운이 어딘가에 꽉 막혀 있다면 마치 강물이 댐에 가로막힌 것처럼 돈의 흐름도 멈춰버리고 맙니다.
예를 들어 마포구에서 작은 반찬 가게를 하시던 김 사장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을 아끼고 모은 돈으로 가게를 차렸지만 경기가 나빠지면서 손님이 뚝 끊겨 매일 적자만 쌓여갔습니다. 가게 문을 닫아야 하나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우연히 이 방법을 알게 되셨죠. 처음에는 에이 설마 하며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가게에 이곳에 생수 한 병을 두셨습니다. 놀랍게도 단 며칠 만에 뜸했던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다시 이어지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매출이 이전의 2배로 껑충 뛰었습니다. 지금은 가게를 확장해서 직원까지 둘 정도로 번창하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김 사장님은 멈춰 있던 가게의 재물 기운을 생수 한 병으로 다시 흐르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관에 신발이 어지럽게 널려 있거나 주방 싱크대에 설거지가 쌓여 있고 거실 구석에 먼지가 뽀얗게 앉아 있다면 바로 그런 곳에서부터 재물의 기운이 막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 몸의 혈관이 막히면 온몸이 아픈 것처럼 집안의 기운이 막히면 돈의 흐름도 꽉 막혀버리는 것이죠. 오늘 알려드리는 생수 비법은 바로 이 막힌 혈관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풍수 비법의 뿌리에는 수천 년간 검증된 자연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원리가 바로 물은 재물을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 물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은 물에서 시작됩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도 엄마의 양수 속에서 10달을 지내다 세상에 나오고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울 때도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다들 아시죠? 반대로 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푸르던 식물은 금세 시들어버리고 사람은 단 며칠도 버티지 못합니다. 물이 사라진다는 것은 곧 모든 생명과 풍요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돈의 흐름 역시 이와 똑같습니다. 돈이 원활하게 흐르는 곳에는 활기찬 기운과 번영이 깃들지만 돈의 흐름이 막히는 순간 기운은 쇠퇴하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이 물의 기운을 활용해 멈춰있는 재물운을 다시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런데 왜 많고 많은 물 중에 생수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수돗물은 정수장에서부터 긴 파이프를 통해 억지로 밀려온 힘을 잃은 물에 가깝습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죠. 하지만 생수는 다릅니다. 생수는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의 힘으로 솟아난 살아있는 물입니다. 그 안에는 자연의 생명력과 미세한 진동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진동이 공간에 놓였을 때 주변에 정체된 기운을 실제로 움직이고 순환시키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마치 조용한 호수에 조약돌 하나를 던지면 파문이 퍼져나가듯 생수 한 병이 집안 전체의 기운에 활기찬 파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생수는 일반 자연수보다 훨씬 깨끗하고 불순한 기운이 섞여 있지 않아서 나쁜 기운을 밀어내고 공간을 맑게 정화하는 효과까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 냉장고에 있는 그 평범한 생수 한 병이 사실은 이렇게 대단한 힘을 가진 재물운의 발전기였던 셈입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발전기도 아무 곳에나 두면 안 됩니다. 잘못된 곳에 두면 오히려 재물운을 태워버리거나 밖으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비밀의 황금 위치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재물운을 부르는 첫 번째 황금 위치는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단순히 신발을 벗고 들어오는 공간이 아닙니다. 현관은 우리 집의 얼굴이자 숨을 쉬는 코와 같은 곳입니다. 사람이 코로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셔야 건강하듯이 집도 현관을 통해 모든 좋은 기운, 즉 재물운과 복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현관을 창고처럼 사용하십니다. 신지 않는 신발, 우산, 재활용품 등을 잔뜩 쌓아두시죠. 이건 마치 코 안에 휴지를 가득 채워넣고 숨을 쉬려는 것과 같습니다. 얼마나 답답할까요? 집안의 재물운도 똑같이 답답함을 느끼고 들어오려다 말고 되돌아가 버립니다.
바로 이곳 현관에 생수를 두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관에 깨끗한 생수 한 병을 두는 것은 마치 좋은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현관 앞에 시원한 물 한 잔을 떠놓는 것과 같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이 이 맑은 물의 기운에 이끌려 집 안으로 기분 좋게 들어오고 그 자리에 안정적으로 머무르게 됩니다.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재물 기운이 쉬어갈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셈이죠. 동시에 외부에서 따라 들어오는 좋지 않은 기운들은 이 맑은 물에 의해 정화되어 힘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현관이라고 해서 아무 데나 툭 던져두면 안 됩니다. 정확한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안 좋은 곳은 문을 열었을 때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이곳에 생수를 두면 들어왔던 좋은 기운이 거울에 반사되듯 다시 밖으로 튕겨져 나가버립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바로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시선이 바로 닿지 않는 한쪽 구석입니다. 신발장 위나 옆에 놓인 작은 협탁 위가 아주 이상적입니다. 왜 구석이 좋을까요? 물이 세차게 흐르는 강 한가운데보다 잔잔한 물가에 물고기들이 모여 사는 것처럼 기운도 너무 복잡하고 분주한 곳보다는 조용하고 안정된 곳에 머무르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의 출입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기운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고요한 자리가 바로 재물운의 VIP 라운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댁 현관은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신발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지는 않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현관 상태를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부터가 재물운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황금 위치는 가족의 건강과 재물을 동시에 책임지는 아주 특별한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아니, 주방이 왜 재물운이랑 관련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음식을 만들어 가족의 생명을 유지시키는 우리 집의 심장과도 같은 곳입니다. 사람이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고 가족이 화목해야 들어온 돈도 새지 않는 법이죠. 그런데 현대의 주방에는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는 점입니다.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오븐, 전기밥솥까지 온통 뜨거운 열을 내뿜는 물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글거리는 불의 기운은 생명에 꼭 필요하지만 너무 강해지면 오히려 재물을 태워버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마치 적당한 불은 음식을 맛있게 익혀주지만 너무 센 불은 음식을 새까맣게 태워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주방의 불의 기운만 가득하면 가족들이 충동적으로 변하고 자꾸 밖으로 나돌게 되며 돈을 물쓰듯 쓰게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때 물의 기운이 구원투수로 등판해야 합니다. 물은 불과 정반대의 성질을 가집니다. 불이 뜨겁고 위로 솟구치려 한다면 물은 차갑고 아래로 흐르려 합니다. 불이 급하고 다혈질이라면 물은 느긋하고 차분합니다. 마치 성격 급한 남편과 차분한 아내의 관계와도 같습니다. 둘이 만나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불의 급함을 물이 진정시키고 물의 차가움을 불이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집안의 모든 기운이 안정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풍수에서 말하는 불과 물의 조화입니다. 이런 안정된 기운 속에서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그럼 주방 어디에 생수를 두어야 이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절대로 가스레인지 바로 옆이나 위에는 두시면 안 됩니다. 그곳은 불의 기운이 가장 센 곳이라 물과 불이 직접적으로 충돌해 갈등만 일으키게 됩니다. 화가 잔뜩 난 두 사람을 바로 옆에 붙여놓는 것과 같죠. 가장 좋은 곳은 불의 기운에서 조금 떨어진 구석 자리나 선반 위입니다. 싱크대 근처나 냉장고 옆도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이런 곳들은 본래 물의 성질을 가진 공간이라 생수의 기운과 잘 어우러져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같은 편끼리 힘을 합쳐 불의 기운을 견제하는 셈이죠. 이렇게 불과 물의 조화가 이루어지면 신기하게도 충동적인 소비가 줄어들고 가계 지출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그리고 어쩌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지도 모르는 마지막 황금 위치는 바로 거실 동쪽입니다. 동쪽이 왜 그렇게 특별할까요? 동쪽은 매일 아침 어둠을 물리치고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방향입니다. 모든 시작과 성장, 그리고 희망을 상징하는 곳이죠. 풍수에서는 이곳을 청용, 즉 푸른 용이 머무는 자리라고 부릅니다.
용은 상상의 동물이지만 예로부터 가장 강력하고 좋은 기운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비를 내려 풍년을 가져다주고 젊음과 발전, 끝없는 성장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모든 식물이 동쪽의 아침 햇살을 향해 자라나는 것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침 햇살에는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생명 에너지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거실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는 집의 중심입니다. 이곳의 기운이 좋으면 한 사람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이 거실 동쪽에 생수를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의 강력한 성장 기운과 생수가 가진 생명의 기운이 만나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린 후 새싹들이 힘차게 돋아나는 것처럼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와 발전의 가능성이 샘솟게 됩니다. 학생은 성적이 오르고 직장인은 승진의 기회가 생기며 사업을 하는 분은 생각지도 못했던 귀인을 만나 사업이 확장됩니다. 온 가족의 운이 위를 향해 쑥쑥 자라나는 성장 엔진을 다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좋은 자리는 거실 동쪽 창가 근처입니다. 아침 햇살이 생수병을 통과하며 그 기운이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게 하는 것이죠. 만약 그곳에 화분이 있다면 그 옆에 함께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살아있는 식물과 살아있는 물이 만나면 생명력이 배가 됩니다. 식물은 물을 얻어 좋고 물은 생명을 키워주니 서로에게 최고의 파트너가 되는 셈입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의 나침반 앱을 켜서 우리 집 거실의 동쪽이 어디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다면 댓글에 우리 집 성장 엔진 찾았다 라고 힘차게 외쳐주세요. 그 외침과 함께 여러분 가정에 새로운 성장의 기운이 깃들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재물운을 부르는 세 곳의 황금 위치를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생수를 어떻게 관리하고 또 어떤 신호들을 통해 재물운이 들어오고 있는지 알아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먼저 생수는 500ml 작은 병보다는 1.5리터나 2리터처럼 큰 것을 사용하세요. 물의 양이 많을수록 기운을 퍼뜨리는 힘도 강해집니다. 작은 촛불보다 큰 횃불이 더 넓은 곳을 밝히는 것과 같죠. 그리고 반드시 뚜껑을 꼭 닫아두셔야 합니다. 뚜껑을 열어두면 물이 증발하면서 좋은 기운도 함께 날아갈 뿐만 아니라 먼지나 나쁜 기운이 물에 섞여 오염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은 고여 있으면 생명력을 잃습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늦어도 2주일에 한 번은 새 생수로 교체해 주세요. 사용했던 물은 그냥 버리지 마시고 집안의 화초에 주거나 청소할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생수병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닦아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재물신은 깨끗하고 정돈된 곳을 좋아합니다. 특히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팁이 있습니다. 가게나 사무실은 돈이 직접 오가는 곳이라 그 효과가 더욱 빠르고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첫째, 가게 입구에 들어섰을 때 왼쪽 구석에 생수를 두세요. 사람들은 보통 오른쪽으로 도는 습성이 있어 왼쪽은 상대적으로 기운이 안정된 공간입니다. 이곳에 물을 두면 손님들의 마음이 차분해져 가게에 더 오래 머물게 됩니다. 둘째, 돈을 계산하는 카운터 옆에 두세요. 돈의 흐름이 가장 활발한 곳에 물의 기운을 더해 그 흐름을 더욱 왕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계약 서류 옆에 생수를 하룻밤 동안 놓아두세요. 밤사이 고요한 기운 속에서 생수의 맑은 에너지가 서류에 스며들어 상대방이 긍정적으로 검토하게 만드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법들을 실천했을 때 어떤 신호들이 나타날까요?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는 이상하게 물과 관련된 일들이 자주 눈에 띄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신경 쓰지 않던 수도꼭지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거나 비 오는 날 창밖을 보는 것이 기분 좋게 느껴집니다.
맑은 강이나 바다 꿈을 꾸기도 합니다. 이것은 집안의 물 기운이 활성화되면서 여러분의 무의식까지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보통 2주에서 한 달 사이에 실질적인 금전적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단돈 1,000원짜리 생수 한 병으로 막혀있던 재물운의 물꼬를 트는 비밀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이게 될까 하고 의심하셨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 원리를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겁니다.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이 자연의 이치를 삶에 적용하며 쌓아온 지혜의 과학입니다. 다시 한번 핵심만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재물운을 터뜨리는 세 곳의 황금 위치. 바로 현관 구석, 주방의 불 기운에서 떨어진 곳, 그리고 거실 동쪽입니다. 이곳에 1.5리터 이상의 큰 생수를 뚜껑을 닫아두고 일주일에 한 번씩 새 것으로 갈아주세요. 이것이 전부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진리는 언제나 단순한 법입니다. 송파구에 사시던 최 씨 부부의 이야기는 더욱 극적입니다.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아 절망적인 나날을 보내던 중 마지막 희망으로 이 생수 풍수를 실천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 거짓말처럼 옛 동료에게서 새로운 사업 제안이 들어왔고 그 사업이 대박이 나서 빚을 모두 갚고 새 아파트로 이사까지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이 영상을 100번 보는 것보다 지금 당장 마트로 달려가 생수 한 병을 사서 올바른 위치에 두는 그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생수 한 병은 단순히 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운을 더 좋게 만들겠다는 여러분의 강력한 의지이며 더 나은 삶을 향한 희망의 씨앗입니다. 사실 저 역시 십수년 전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절망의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지리의 지혜를 통해 그 깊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했고 결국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풍수의 강력한 힘을 믿고 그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생수 한 병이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늘 금전운이 가득하고 행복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